자, 이번은 참 이거 제주를 넘어 전국적 이슈고 참 안타까운 사안인데, 그 오영훈 지사, 그러니까 일, 이, 삼, 어, 뭐 민주당에서 내란이라는데 지금 내란이라고 확정되진 않았죠.
네. 네.
그러니까 비상계엄 선포, 어, 윤석열 전 대통령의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 당시에 에, 그 지방자치단체장의 에, 그 뭐 행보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 그 중심에 우리 안타깝게도 그 더불어민주당 대통령의 더불어민주당 국회가 장악한 더불어민주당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제주도당의 수장인 오영훈 지사께서 더불어민주당 소속 아닙니까?
지금 재판 과정이죠. 네. 네. 네.
그런데 이번에 제주 넘어서 전국적으로 이슈가 된 게 오영훈 지사님의 그 세 시간 동안 일, 이, 삼 계엄 당시 예, 행보 어디 있었나 행적 예, 에 대한 논란이 엄청나게 불거든요.
네. 음.
이에 비해 뭐 언론에서도 막 칭찬이던 게 강기정 광주시장 같은 경우는 일, 이, 삼 계엄 당시에 행안부의 문을 폐쇄하라는 방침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하셨고 문 열고 시민들을 안전을 위해서 적극 나섰고, 뭐 김동연 지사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적극적으로 대응했는데, 오영훈 지사님은 지금 그 고부근 변호사나 케이비에스 뭐 방송 언론에서는 현장 취재했을 때 제주도는 문이 닫혀 있었다.
네. 음. 네. 네. 음.
그리고 오영훈 지사가 뭐 세 시간 정도 행적이 불분명하다. 뭐 이런 식의 논란이 되었고, 결국엔 이거 관련하고 이걸 제기했던 고보은 변호사가 제주도에서 고발 조치하면서 또 이거에 대해서 논란이 불거지고 어, 하고 있는데, 그 또 국회, 국회 또 민주당에서 이 저 지방자치단체장에 대한 그 당시 행적에 대해서 그 다음에 그, 그 자치단체가 어떻게 대응했는지 여부에서 특검으로 하겠다 해갖고 지금 또 정치적으로 그 해당 지자체에선 뭐, 에, 보복이다 뭐 그런 식으로 해갖고 지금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그 내용 워낙 잘 아시니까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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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뭐 솔직히 세 시간에 대한 그 행보는 본인 지사님 말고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고요.
그렇죠. 예, 예. 네, 예.
만약에 그 세 시간에 대한 그 시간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면 도민들도 이해하기 쉬울 텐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고 해도 일반적으로 정치적인 논란이나 과거에 어, 잘못된 부분은 빠른 사과와 진실된 모습과 반성을 보이는 것이야말로 도민들에게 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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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권자들은 정치인이 자신들의 실수를 인정하고 그에 대해 책임지는 태도를 보일 때 신뢰를 더 느끼는 경향이 있다고 봅니다.
음, 음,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해명을 넘어서 정치적 투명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 뭐 세 시간 동안 거기 행보에 대해서 그냥 지사님이 명확하게 이렇게 이렇게 했다라고 해명을 해주면 뭐 그렇게 다 믿고 넘어갈 수 있을 부분인데 지사님도 거기에 대해 대응을 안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상한 소문들이 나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우리 저 개인적으로 묻겠습니다. 그 오영훈 지사님께서 어, 이게 법적으로는 상당히 문제가 됐다는데 그 고소고발 그 명예훼손으로 허위사실 명예훼손, 명예훼손으로 고발 조치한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음, 그 이번에 지금 국회에서 아마 인터뷰도 제가 하신 걸로 제가 봤는데, 어, 그 부분도 그렇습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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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 명확한 해명을 하고 나서 이제 그 고소고발이 이루어졌으면 납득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은 지사님이 너무 좀 성급하지 않았나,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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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일명 민주당에서 가장 싫어하는 말 입틀막.
네.
예. 입을 틀어 막아버린다는 그 예전 윤석열 <laughs> 대통령 말할 때 그 뒤에서 몇 분이 그 얘기했다가 경호원들이 입틀막 했다겠고 그 논란이 됐는데 오영훈 지사님이 별명이 입틀막이 돼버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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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조금만 자기한테 불평, 비판을 해버리면 고소고발을 하는 거 아닌가라는 일각에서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정치에 자기에 대해 비판했다고 고소고발하는 정, 정치는 좋은 정치가 아니죠, 보시기에.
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뭐 지금 어, 저도 혹시 <laughs> 비판을 하다가 또 입틀막이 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스럽긴 한데, 아, 그렇죠. 그냥 어차피 정치를 같이 하는데 뭐 본인이 떳떳하면 굳이 고소고발이 이렇게 난무하는 건 좋지 않아 보입니다.
음, 음,
그게 떳떳하게 대화로 풀고 어떻게 되는지 서로 존중하면서 본인이 해결해야 될 부분은 적극적으로 해명해 주는 게 어, 저희 도민들의 알 권리도 보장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냥 이런 대표적인 사례가 뭐 도의회에서 공개석상에서 도의원한테 버럭하거나 그다음에 뭐 뇌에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어쨌든 도의원 같은 경우는 지역 국민을 대표하는 도민 대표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분한테 그런 식으로 말할 정도니 오영훈 지사님이 참 요즘은 많이 변하셨다고 하는데 에, 정치적으로 풀어야 될 거를 자꾸 어, 이런 식으로 압박용으로 에, 법적인 힘을 빌어갖고 이건 정치인의 행태가 올바른 정치인 행태가 아니라고 보는데 어떻습니까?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아니면 말고식인 그런 이제 고소고발은 조금 이제 지양돼야 할 거고요.
음.
그래도 저번에 그 도의에서 버럭하고 나서는 바로 또 사과를 하셔서 그거는 좀 높게 또 평가해 줘야 될 거고, 아, 이 부분도 어떻게 좀 빨리 매듭이 돼서 잘 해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